이 시간 우리 다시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오늘 사과 구원에 관하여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 하나님, 죄, 예수님에 관하여 살펴봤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아주 특별한 존재로 창조된 하나님의 형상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모든 복을 누리는 자였는데요. 그러나 하나님이 생명이 아니라 하나님이 아니라 내 스스로 내 마음대로 원하는 대로 살겠다는 것. 바로 하나님으로부터의 독립이 죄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결국 빈곤과 결핍의 삶이 되었죠. 결국 그 끝이 죽음이고 죽음과 같은 삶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생명이 없는 한 이 땅에 몇 가지 잘되고 먹고 마시는 것으로는 진정한 만족과 행복을 누릴 수 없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과 관계를 회복하는 것이 절대적으로 필요한데 바로 이를 위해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바로 하나님이시면서도 사람의 죄를 대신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가 져야 될 모든 죄의 형벌과 죄값을 치러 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실 수 있는 분이 되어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이 예수님이 이천 년 전에 십자가에서 이루시고 성취하신 이 일이 지금 저와 여러분에게 어떻게 주어지는지, 어떻게 해야 구원을 받을 수 있는지 이번 과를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자신은 왜 왔는가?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야 쓸데있다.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오셨다라고 말합니다. 바로 예수님은 영혼의 의사로 육신뿐만 아니라 정신뿐만 아니라 우리의 그 마음 깊음의 이 영혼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의사로 오셨습니다. 자신이 건강하다고 한 사람은 의사를 찾지 않습니다. 자신이 건강하다고 생각하지만 저 깊숙이 암덩어리가 자라고 있음에도 그것을 모른다면 그것이 가장 심각한 일인 것이죠. 몇 가지 증상이 있을 때에도 그것을 그냥 지나치고 다 그렇게 산다고 생각하며 모른 척 할 때 그것이 중한 질병이 되는 것입니다. 이 세상이 다 힘들어하고 사람들이 다 염려하고 근심하고 고달파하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우리 예수님을 찾지 않는 것이죠. 그러나 이 세상에 소망이 없다, 살 길이 없다, 전무하다 생각하는 분들은 바로 예수님을 찾는 것입니다. 예수님께 오면 그분은 우리의 참된 영혼의 의사가 되어주셔서 우리를 깨끗이 치료할 뿐만 아니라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구원받을 때 가장 첫 번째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자신이 죄인이라는 것을 자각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죄인됨을 인정하는 자만이 예수님께 나올 수 있습니다. 그렇게 예수님께 나온 자들은 하나님께서 그 죄를 용서하기 위해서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이제 이전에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와야 된다. 돌아오기만 하면 긍휼히 여기시고 용서해 주실 것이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겠다고 약속해 줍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것, 그것을 성경은 회개라고 말합니다. 내가 이 편으로 가면 마음대로 내 원하는 대로 살면 잘 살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그것이 아니구나. 그것이 결국 멸망하는 것이구나. 이제 그것에서 정반대로 돌이켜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제 내 인생의 주인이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 되어 달라고. 내 인생의 운전대를 내가 운전할 때 수시로 오는 사고와 사건에서 휩싸일 때 내 운전대를 잡아 달라고 주님께 내어 맡기는 것이 회개입니다. 우리의 파도 치는 이 폭풍 속에 우리가 이 항해의 키를 잡을 수 없는데 예수님이 내 인생의 선장이 되어 주셔서 내 인생의 항해를 책임져 달라고 주님께 내어주는 것이 회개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돌아오십시오. 돌아오면 주님은 우리의 인생을 책임져 주십니다. 전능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완벽하게 책임져 주시겠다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구원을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성경은 구약에서 바로 불뱀의 사건을 통해 어떻게 구원받는지를 잘 예고해 주고 있었습니다. 구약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이집트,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청산하고 탈출한 이후에 광야에 있었습니다. 이때 그들은 하나님을 싫어하고 하나님이 주인 되는 게 아니라 스스로 살면 좋겠다, 다시 이전의 삶으로 돌아가면 좋겠다라고 원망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불뱀을 보내어서 그들을 심판하신 것이죠. 죽음이 임한 것입니다.
혹자는 하나님이 불뱀을 보냈다고 말하지만 실제적으로는 광야는 사나운 짐승과 뱀들이 우글거리는 곳입니다. 지금까지 불뱀에 몰리지 않았던 것이 오히려 하나님의 보호였던 것이죠. 하나님이 보호하는 모든 장막을 거두자 그런 이 세상에서 고달픈 인생을 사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다시 그 인생을 구원할 길을 예비해 주셨는데 놋으로 뱀, 뱀 형상을 만들어서 높이 달아서 장대 위에 있는 놋뱀을 쳐다보는 자마다 다 살아나는 구원의 길을 예비해 주셨습니다. 보면 사는 것이죠. 아, 하나님이 마련해 주신 구원의 길을 보고 믿으면 사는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장차 오실 예수님에 관하여 예고해 준 사건이었습니다. 이 사건을 가지고 요한복음 삼 장 십사 절 십오 절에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바로 광야에 높이 솟은 놋뱀을 보는 사람마다 살아난 것처럼 이제는 십자가 위에 달리신 예수님이 바로 나의 죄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내 인생의 주님이시요 주인이시다고 고백하고 믿는 자마다 구원을 얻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뭡니까? 바로 믿는 순종, 신뢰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병을 걸렸을 때 우리는 처방을 받습니다. 때론 수술을 하죠. 칼이 내 몸을 가르기도 합니다. 알지 못하는 몇 개의 알약을 매일 먹어야 할 때도 있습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이 수술이 어떤 것인지 다 알지 못하지만, 이 알약의 성분이 다 어떤 건지 알지 못하지만 그 의사의 수술과 처방을 믿기에 수술을 동의하여 사인하고 그 알약을 먹는 행위를 하죠. 바로 믿음은 뭡니까? 다른 말로는 순종이죠. 믿음과 순종은 동전의 양면과 같습니다. 저 여러분이 예수님이 구원이라는 것을 믿는다면, 신뢰한다면 이제 믿음의 순종을 하는 것입니다. 다 아직 이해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구원이요 생명이라고 믿는다면 지금 다 이해하지 못해도 받아들이는 것이죠. 믿고 동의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대로 손과 발이 움직여 순종할 때에 그것이 우리의 구원이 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저와 여러분이 해야 할 두 가지 일을 소개해 주고 있습니다.
로마서 십 장 구 절에 보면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입으로 시인해야 하는 것이죠. 이천 년 전 일 세기에 저 눈에 보이는 로마의 시저 왕이, 황제가 신이 아니고 그가 구원자가 아니고 바로 예수님이 왕이요 구원자라고, 내 눈앞에 칼과 창이 와도 그렇게 입으로 고백하는 것, 그것이 시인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내 마음으로 믿는 것이죠. 내 지정의, 내 전존재의 중심이 이루는 그 마음, 모든 일은 마음 먹기에 달렸는데 그 마음에 예수님을 내 마음에 모시는 것입니다. 이제 내 인생이 내 마음대로 살아서 살 수 없고 예수님이 내 인생의 생명이고 내 인생의 미래요 구원이라고 믿고 고백하는 것, 입으로 시인하고 마음으로 믿는 것, 그것이 바로 구원입니다. 이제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사 나도 예수님처럼 부활할 것들을 믿는 그 믿음이 저와 여러분을 능히 구원하게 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이 바로 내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부활한 것을 믿으십니까? 정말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고 내 마음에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겠습니까? 그러면 성경은 그것을 영접이라고 말합니다. 이 시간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고 영접하기를 원합니다. 영접은 예수님을 내 마음에 모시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여 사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지금 저와 여러분의 마음의 문을 두드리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에 보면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지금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의 마음을 두드리고 있습니다. 그것을 열까 말까 기로에 있다면 믿음으로 문을 여시기를 바랍니다. 마음의 문을 여신다면 예수님이 마음에 들어와서 예수님과 먹고 마시는 잔치집과 같은 축제와 같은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하늘의 기쁨과 내일에 대한 두려움이 사라지고 확신과 안전을 얻을 것이요, 내 인생의 근원적인 불안과 절망에서 자유케 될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을 완벽하게 인도할 전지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이제 모든 죄가 해결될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그 말씀이 내 삶 가운데 이루어질 것입니다.
지금 저와 여러분이 해야 될 일은 마음의 문을 여는 것입니다. 이 시간 예수님을 주님으로 영접하길 원한다면 잠시 저를 따라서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기도는 예, 눈을 감고 손을 모으는 행위가 있습니다. 눈을 감는다는 것은 이 세상이 보이는 세상이 전부가 아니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계시다라는 믿음의 행위입니다. 손을 모은다는 것은 이제 내 손 불끈 쥐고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 인생을 책임진다고 의탁하는 행위입니다. 눈을 감고 손을 모으고 저와 함께 한 소절씩 같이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저를 지으신 줄 믿습니다. 그러나 저는 하나님을 떠난 죄인입니다. 이제 예수님을 내 마음에 모시기를 원합니다. 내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님을 받아들이기를 원합니다. 내 마음에 오셔서 주인이 되어 주십시오. 나를 인도하여 주십시오. 예수님을 따라 살기를 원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을 영접한 이후에 당장 큰 변화가 느껴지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영접은 마음에 모시는 것입니다. 그것은 씨앗과 같아서 시간이 지나면 회개에 합당한 생명의 열매를 반드시 맺게 될 것입니다. 이제 우리 안에 일어난 이 생명의 변화가 어떠한 새로운 삶을 가져오는지 우리가 다음 시간에 살펴볼 것입니다. 우리가 남은 오과를 통하여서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베푸신 은혜와 약속이 얼마나 큰지 함께 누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